룬을 구하려고 하는데 어디서 사냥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가장 쉽고 빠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막에 검은 습지 포탈을 타고 이동한 뒤 허물어진 벽으로 된 구조물인 잊힌 탑으로 들어가 탑 지하 5층까지 내려가면 백작이 있습니다. 각 난이도별 드랍되는 룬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난이도의 백작을 처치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1번 L룬부터 8번 날룬까지 드랍됩니다. 악몽 난이도의 백작을 처치하면 1번 L룬부터 18번 코룬까지 드랍됩니다. 지옥 난이도의 백작을 처치하면 1번 L룬부터 28번 노룬까지 드랍됩니다. 참고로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 즉 매찬이 높다고 룬이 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룬을 얻으실 목적으로 사냥한다면 매찬 수치를 고려하는 것보다 빠르게 사냥할 수 있는 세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